안녕하세요. 금산에 살고 있는 정기윤입니다. 제가 논산시 상월면에서 인삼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삼이 2년 그때가 날이 엄청 더웠거든요. 그래 이게 죽이 일찍 나가서 금산의 신혼농악방 권친구하고 상의를 했더니 비타그린을 추천을 해서 이것을 평당 20kg짜리인데 100평씩을 뿌렸더니 3근대 4근대 이렇게 좀 많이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안녕하세요. 바이오그린텍의 대표 박정찬입니다. 오늘은 저희 회사 제품 비타그린을 사용한 정기윤 사장님 농가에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2년 전 고온장애에 의해서 죽어가던 인삼이 3년, 4년이 되었을 때 이렇게 양해하게 되었습니다. 이 상태면은 인삼으로서 가장 좋다고 볼 수 있죠. 세력이. 비료 효과가 오래가는 6개월 완효성 비료입니다. 제품 상태는 좁쌀 크기만한 동글동글한 그래뉼 타입입니다. 그래서 추비하기도 쉽고 골고루 뿌려집니다.
비타그린 어때요?